자, 이번에는 가라예요.
가라?
가락시장.
응?
미안.
사이비 사이비. 속성 속성.
속성.
무슨 말인지 모르겠다.
우리 둥글리기 할 때 그냥 했듯이
아, 대충, 대충. 공정은 별로 다른 거 없고.
헐. 알아듣게 얘기를 해주네.
작아.
대충.
알,
아, 조그맣게.
빈대떡이야? 완전 두꺼운 아이?
아. 어?
뭐야? 거기다 놓고 찍으려고?
아, 찍으려고.
속으로 박아두지.
음, 길이가 있잖아요.
눌러.
아, 오.
아.
이거 중요해.
아까 제가 처음에 말씀드렸듯이 이거 따라 하시면 안 됩니다.
내가 창업했을 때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아, 이게, 이게 더 깨끗하지 않아?
이게 훨씬 잘.
아, 쪼그라들어서 좋다.
이게 훨씬 많이 붙었어.
초코칩이 철판에 붙으면 아 짜증나.
덩어리져도 눌려서 괜찮아. 야,
이거 쓰라고 알려주는 것 같아 지금.
그런 거 같아.
당신이 이렇게 하면 되니까.
이렇게 되면 <clears throat> 그러니까 어느 정도 이제 감을 알고 하면 괜찮은데 감을 모르고 하면 두께가 이만큼 나와요.
음.
그러니까 힘 조절이 이렇게 살살살살 해야 되는데 여러분들 같은 경우는 이제 떨어질까봐 이렇게 눌러버리잖아요.
아. 음.
그러니까 두께는 지금 제가 뿌린 거와 이거와 똑같아요. 똑같지는 않지만 어쨌든 비슷해요. 근데 두께가 좀 달라요. 그래서 제가 보여드리는 거는 이거 다 써도 모자르고요. 여러분들이 하시면
맞아, 그건 아니겠지.
힘 조절 잘 해주시길 바래요. 처음에 이렇게 타원형으로 밀고 어느 정도 이제 밀어졌다 그러면 얘를 이제 사십오 도로 틀어서 밀 때는 상하로만, 반죽은 대각선으로, 그러면 넓어지면서 길어집니다. 그리고 어느 정도 되면 위아래로 밀어주시고, 자, 이런 상태로 팬닝해서 모양 잡아주시고 물칠 해주시고 두 손으로 잡고 살짝 벌리면서 뿌려서 이렇게 긁어주세요. 그리고 막아서 어느 정도 새어나가지 않게 붙여주신 다음에 손으로 살살살살 이렇게 눌러주시면 됩니다. 끝!